예, 경주포커스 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십구 년 구월 십칠일 화요일 경주포커스 뉴스브리핑 진행을 합니다. 오늘은 그 뉴스브리핑 오늘 있은 경주 소식 한두 개 간단하게 정리를 하고요. 바로 이어서 그 경주시청 여자 검도 선수들하고의 인터뷰 영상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 지난 오일부터 구일까지 전남도 무안 스포츠파크 체육관에서 열렸던 전국 그 제십육 회 추계 전국 실업검도대회에서 경주시청 여자 검도 선수들이 단체전도 우승을 했고, 여기 또 개인전에서 이화영 선수가 또 우승을 하면서 전국 최고의 실력을 뽐냈습니다. 경주시청 여자 검도팀은 그 이천십삼 년에 창단했다고 합니다. 그 이듬해부터 에스비에스 뭐 전국 검도왕대회에서 그 세 명의 선수로 창단했는데 일 위부터 삼 위를 휩쓸면서 이렇게 실력을 두각을 나타내기 시작했고, 그래서 창단 칠 년 동안 말 그대로 전국 그 국내 최고의 기량을 뽐내면서 정, 그 국내 최정상에 위치해 있다고 합니다. 그 이번 개인전에서 우승한 이화영 선수를 비롯해서 그 국가대표 선수이기도 한 정선아, 유현수, 유연서, 한하늘 선수, 이렇게 경주시청 선수 네 명, 그리고 그 이천십삼 년부터 경주시청 여자 검도팀을 이끌고 있는 이상훈 감독, 이렇게 다섯 명과 만나서 이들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봤습니다. 연습은 어떻게 하고 있는지, 경주생활은 또 어떤지 이런 등등을 들어봤는데요. 예. 이 경주시청 소속 네 명의 선수들은 모두 국가대표 선수이기도 하고 전국대회 개인전을 거의 뭐 한 명씩 돌아가면서 우승할 정도로 실력이 출중하다고 합니다. 이 선수들을 그 이십 대 청춘을 경주에서 보내고 검도와 함께 경주에서 뭐 각자 고향이 경주는 아니고요. 선수 생활을 위해서 경주로 온 선수들인데 이들의 경주의 생활 이야기를 한번 들어본 시간, 이 뉴스 브리핑 간단하게 한 이후에 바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뷰는 오늘 오전 열한 시부터 한 삼십 분 동안 그 문화중학교 검도관에서 그 선수들과 함께 만나서 진행을 했습니다. 잠시 뒤에 그 영상 꼭 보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 톱 뉴스는 경기도 파주시의 한 돼지 농장에서 오늘 아침에 그 아프리카 돼지 열병이 그 발병을 하면서 경주시에 비상이 걸렸다고 합니다. 경주시의 경우에는 일흔한 개 농가에서 약 십이만 마리의 돼지를 사육을 하고 있는데요. 이 아프리카 돼지 열병은 예방약도 없고 치료약도 없고, 그래서 치사율이 백 퍼센트인 치명적인 그 전염병이라고 합니다.
어, 경주시에서는 말 그대로 아프리카 돼지열병 이 방역 차단에 비상이 걸렸는데요. 경주시는 양돈 농가에 오늘 소독약을 긴급 배부를 했고, 또 거점 소독시설을 이십사 시간 가동을 하면서 이 아프리카 돼지열병을 차단을 한다는 이런 계획입니다. 경주시 관계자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프리카 돼지열병 차단 방역을 위해서 축사 주변 소독을 철저히 하고, 또 야생 멧돼지의 철저한 차단, 그리고 아프리카 돼지열병 발생 국가 여행 자제, 또 농장 간 방문을 자제해달라 이렇게 당부를 했고요. 오늘 오전 여섯 시 삼십 분부터 십구 일 오전 여섯 시 삼십 분까지 사십팔 시간 동안 전국 돼지 농장에 일시 이동 중지 명령이 발동이 되면서 경주 양돈 농가도 일시 이동 중지에 들어갔다고 합니다. 다음 소식 보시겠습니다. 예, 두 번째 소식, 예, 두 번째 소식은 재단법인 문화엑스포 뭐 이사장이 경상북도지사지요. 시월 십일일부터 십일월 이십사일까지 이천십구 년 경주 세계문화엑스포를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경주엑스포가 선보이는 다양한 행사들, 이른바 킬러 콘텐츠, 뭐 티켓 예매하면 좀 더 그 본행사 기간보다 미리 사면 싸게 입장할 수 있다는 등등, 오늘 경주포커스가 세 개의 기사로 그 이천십구 년 경주 세계문화엑스포 특집 기사를 실어놨습니다. 홈페이지에서 자세한 소식들 보시면 도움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 뉴스요. 동국대 경주캠퍼스 최근 교내 백 주년 기념관에서 이번 이 학기부터 유학을 시작한 학부 및 대학원생 외국인 학생을 대상으로 오리엔테이션을 가졌다고 합니다. 말 그대로 국제 경쟁력을 높여서 신입생 감소에 대비하고 또 학교의 경쟁력을 높여가겠다 이런 계획인데요. 이런 자세한 소식들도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예, 이어서 그 경주시청 여자 검도 선수들과의 영상을 보시겠는데요. 이 선수들이 충효동의 한 아파트에서 단체로 생활한다는 것, 네 명이 전원 국가대표로 선발될 만큼 출중한 실력을 갖추고 있다는 것, 이천십삼 년에 창단이 돼서 칠 년째 전국 최고 실력을 유지하고 있다는 것, 아침에는 충효동에 산도 오르고 또 헬, 오전에는 헬스도 하고 오후에는 단체로 한 두 시간 정도 훈련을 한다고 하고요. 그리고 황리, 경주의 hot place 황리단길에 가서 이 선수들이 같이 커피도 마시고 남산도 가보고 말 그대로 이십 대 청춘 그 뜨거운 열정을 검도와 함께 경주에서 보내고 있는 이 선수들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정선아 선수 중에 네 명 중에 정선아 선수는 부상 중이어서 좀 재활을 열심히 하고 있다는 소식, 어, 또 김석기 국회의원이 검도에 꽤 관심이 있고 검도를 뒷바라지 많이 하고 있다는 소식 이성환 감독이 전해주셨습니다. 이런 소식들 그 지금부터 보시는 이 경주시청 소속 국내 최고의 여성 검객들의 인터뷰에 있습니다. 잠시 뒤에 보실게요.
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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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려라 오려라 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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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려.
예.
안녕하십니까. 경주시청 여자 검도팀 한하늘이라고 합니다. 주특기는 어, 머리치기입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경주시청 검도팀 류연서입니다. 저의 주특기는 손목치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경주시청 여자검도팀 이화영입니다. 제 주특기는 머리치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경주시청 여자검도팀 정선아입니다. 제 주특기는 머리입니다.
그러니까 경주시청 여자검도 실업팀 감독 이상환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자, 하시면 됩니다.
예, 이천십팔 년 그 이번에 인천 남동체육관에서 열린 우리 세계선수권 대회가 있었습니다.
그냥 자연스럽게.
그 세계선수권 대회에 우리 경주시청 여자검도 실업팀 선수들이 네 명이 국가대표 차출돼 가지고 끝까지 결승까지 가는데 네 명 다 시합에 출전, 경기에 출전한다는 것은 참말로 우리나라에서는 앞으로도 이게 힘들 것이며 팀에서 참 대단한 일입니다. 이거는.
국가대표 선수, 여자 선수가 몇 명을 선발을 하나요?
열 명을 했는데 한 명이 이제 부상이 있어가지고 제가 아홉 명이 그때 출전했지요. 했는데
그런데 선수 네 명이 끝까지 출전을 했다.
그렇죠. 우리 선수들이 네 명이 이거 결승까지 출전했다 하는 것은 정말 대단한 일입니다. 어.
네, 추계 전국 실업검도대회에서 개인전 우승을 한 이화영 선수입니다. 음, 소감은 어, 상반기에 개인전 성적이 부진해서 더 열심히 하려고 했는데 이번에 실력도 제가 준비한 만큼 실력이 잘 나온 것 같아서 어, 더 뜻깊은 우승이 아니었나 생각합니다.
이 전국대회 개인전 몇 번째 우승입니까?
어, 실업팀 올라와서는 한, 한 일곱, 여덟 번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저는 초등학교 일 학년 때 오빠 도장, 오빠가 검도장을 다니는데 거기 따라갔다가 어, 우연히 배우게 되었고, 선수 생활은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유월에 있었던 복림기 실업 검도대회에서 개인전 우승을 한 유연서 선수입니다.
우리 유 선수는 몇 번째 정도 우승입니까?
어, 저는 실업팀 올라와서 지금 다섯 번째 정도 우승을 한 것 같습니다.
실업팀 올라온 지는 몇 년 되셨어요?
지금 사 년 차입니다.
예.
아, 해- 회장기 검도 선수권 대회에서 개인전 우승한 한하늘 선수라고 합니다.
예, 하시면 됩니다. 우리 한 선수는 한 몇 번째 정도 우승이 돼요? 이분이, 참 이분이 아니라 한 우승을 한 몇 번 정도 하셨어요?
어, 세네 번 정도 우승했습니다.
실업 올라오신 지는 다 동기시니까?
아, 저는 삼, 이 년 차입니다.
아, 이 년 차시고.
감독이 데리고 왔다 해가.
그 이성한 감독님께서 이제 저를 봐주시고 예, 데리고 오셨습니다.
다른 분들도 다 같으신가요?
경주시청이 어, 여자 검도팀 중에 최고의 팀이어서 다들 오고 싶어 하고, 대학 때 그만큼 성적을 내서 이제 스카웃으로 이제 오게 되었습니다.
음.
저는 원래 다른 팀에 있었는데 이제 대표 훈련을 하면서 이제 운동도 더 많이 하고 싶고 이런 마음에 이제 경주시청 이제 오고 싶다고 이제 했는데 감독님이 받아주셔가지고 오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 대학교 다닐 때 경주시청 언니들 너무 멋져가지고 같이 운동하고 싶었는데 그래서 열심히 입상해서 이성한 감독님께서 데리고 와주셨습니다.
아주 만족하고 있습니다.
어떤 점이 좋습니까?
어, 저희는 이제 운동하는 방식이나 이제 하는 그런 것들을 이제 지원을 잘 해주셔서 이번에 어, 하계훈련 때도 지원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추계대회도 좋게, 좋은 성적으로 이제 입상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
어, 다, 다 잘 지원을 해주셔서 딱히 다른 팀에 비해서도 부족함 없이 저희는 생활하고 훈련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예, 저도 앞에 말했던 것 같이 우리 감독님께서도 너무 좋으신 분이고 그리고 전적으로 지원도 잘 해주고 해서 정말 바랄 게 없는 팀 같습니다.
새벽에 우리 개인, 각자 우리 선수들이 개인 고 우리 충효 등의 숙소가 있으니까 산으로 개인 훈련을 하고 오전에는 헬스로 오전 훈련하고 오후에는 세 시부터 다섯 시 반까지 도장에서 도복을 입고 땀을 흘리고 그렇게 하고, 야간 마찬가지, 야간 훈련은 개인 각자 그렇게 하는 걸로 하루 일과.
예. 음, 음. 도장에 와서 합니까? 여기 와서 합니까?
아니, 여기 안 오고 우리 수도산 경주 지역에 이래 개인 훈련 고래 일정이 돼 있습니다.
음. 예.
요새 좀 이 hot place로 떠오르는 황리단길을 가서 애들과 함께 뭐 커피라도 한잔 하든지 그렇게 예, 지내고 있습니다.
우리,
그, 그 황리단 <laughs>
봄, 봄,
보문, 보문도, 예.
보문단지.
아, 보문단지.
저희는 팀이 같이 네, 놀러 다니는 시간이 많은데 경주에 너무 예쁜 곳이 많아서, 근데 제가 제일 기억에 남는 건 그 저희가 처음 같은 내신 팀이 됐을 때 첨성대 앞에 가가지고 저희가 경주에 대해 잘 모르니까 거기 돗자리 피면 안 되는 곳인데 돗자리 피고 도시락 싸간 거 먹은 게 <laughs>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아, 음. 예.
어, 검도를 이제 거의 제 인생의 절반을 검도랑 같이 해왔는데 그냥 제가 할 수 있을 때까지 어, 하면서 선수 생활을, 아니, 선수 생활을 할 때는 정말 열심히 어, 죽을 각오로 열심히 하고 싶고 또 나중에 되더라도 취미로라도 정말 검도는 어, 열심히 할 것 같습니다. 꾸준히 계속. 아무튼 열심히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저도 어, 검도를 한 지 꽤 오래 됐는데 선수 생활을 할 수 있을 때까지는 하, 어, 선수 생활을 하는 동안에는 어, 정말 좋은 성과를 얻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어, 연습도 연습도 게을리하지 않고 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할, 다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매일.
어, 저는 앞으로 이제 제 선수 생활에 있어서 개인적으로는 이제 우승도 꾸준히 하고 싶고, 어, 부상 없이 이렇게 해서 그리고 팀에 꼭 필요한 선수가 되고 싶습니다.
네, 그 경주시청 소속으로 부상 없이 어, 최선을 다하는 선수가 되고 있습니다.
예, 검도 경기는 우리가 저희들이 개인 단체 경기입니다. 그리고 개인 단체 경기에서는 제일 중요한 것이 팀워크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실력도 중요하지만 그래 저희들 우리 경주시청 여자 여 선수들은 전국 어디 가도 남들이 부러워할 정도로 정말로 팀워크가 최상입니다. 그래 조금 전에 아까 우리 이화영 선수도 얘기했지만은 항상 같이 움직인다 하는 것이 메인 팀워크의 한 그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저희 시청 선수들은 어디 내놔도 남 부러울 것 없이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물심양면으로 우리 경주시장님이신 우리 주낙영 시장님께서 지원을 아끼지 않으시기 때문에 우리 시청 소속 선수들이 성적을 많이 그 성적으로 참 보답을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번에 새로 우리 부임한 우리 경주시 체육회 김철현 상임 부의장님과 체육인 그리고 선수 일이 삼위일치가 되기 때문에 성적이 나왔다고 보고, 앞으로도 계속 이 선수들이 최상이기 때문에 꾸준히 성적은 앞으로 뭐 잘 나오도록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거 좋다.
생각이 안 나.
아, 어떡하지?
저는 검도는 제 인생에서 어, 남자친구라고 생각합니다.
왜 그렇게 생각합니까?
어, 같이 하는 시간이 제일 일 많고, 그리고 제가 좋아하기 때문에 그렇게 남자친구로 생각합니다.
어, 저는 제 인생의 검도는 친구라고 생각합니다.
왜 그렇게 생각하죠?
어, 함께 같이 지금까지 어, 같이 성장해 왔고 앞으로도 이제 좋은 영향으로 같이 성장할 거라고 생각을 해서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 인생의 검도, 검도는 가족과 같은 존재입니다. 그 이유는 어, 제가 검도를 한 지 이십 년이 됐는데 제 가족들처럼 옆에서 항상 같이 함께 했었기 때문에 가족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검도는 제 인생에 있어서 어, 동반자라고 생각합니다. 어, 왜냐하면 앞으로도 어, 평생 함께 이렇게 같이 할 거기 때문에 동반자라고 생각합니다.
경주시청 화이팅!
예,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이천십구 년 구월 십칠일 화요일 뉴스 브리핑은 모두 마치 여기서 모두 줄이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독자 여러분 고맙습니다. 경주포커스 구독하기 많이 좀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